Imitating reality, 현실 모방하기. In the past, 과거에는 the main goal of many painters. 여기서 주어가 뭐야? The main goal이야. 그래서 be동사가 was가 되는 거야. 삼인칭 단수. 과거에는 많은 화가들의 주요 목표가 바로 뭐다? Was to imitate reality. 현실을 모방하는 것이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쵸? 보어로 쓰인 거지. 어, 이것은 to가 없어도 되고 imitating reality 라고 써도 맞는다. One popular story from ancient Greece. Ancient Greece의 한 유명한 이야기. 여기서 주어는 뭐야? 한 유명한 이야기가 주어야. 그래서 또 삼인칭 단수야. 그래서 tells of 이렇게 되는 거야. Tells. 동사가 tells라고. Of two famous painters. Tell of. 응? 뭐에 대해서 말해? 두 명의 화가, 유명한 화가에 대해서 말한다. They wanted to prove their skills in a competition. 그들은 그들의 기술을 증명하고 싶었어. 어디서? 시합에서. One of them. 두 명이 이제 시합을 한 거야. 그러니까 one of them 이제 그들 중 하나는 painted grapes. 포도를 그렸는데 that looked so real. Grapes 대신에 grapes 다음에 that 대신에 which를 써도 되지. 어, which 아니면 that looked so real. 너무나 진짜처럼 보여서 that birds actually try to eat them. 새들이 실제로 그것들을 먹으려고 했대요. 그래서 그것들은 grapes죠. 근데 잘 봐봐. Painted grapes 다음에는 that 대신에 which를 써도 되는데 looked so real 다음에 또 that이 나오잖아. 이것은 which로 바꾸면 안 돼. 왜? 그것은 so that 용법이야. So 형용사 that. 너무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뭔지 알았죠? 두 명 중에 하나가 one of them이니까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가 되겠지. Another나 뭐 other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틀리지. 또 다른 나머지 한 명의 화가가 그러나 won the competition, 시합에서 이겼는데 when 앞에 컴마가 있잖아. 이것은 and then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야. 그때 his picture of a curtain, 그의 커튼 그림이 fooled not animals, 동물들만 속인 것이 아니라 but his competitor, 그의 경쟁자까지 속였어. 그래서 그 경쟁자가 뭔 짓을 했냐면 and he tried to pull the painted curtain aside. 그는 그려진 커튼을 거, 걷으려고 노력해서 try to pull the painted curtain aside.
어, pull something aside, 걷다 이거지. 걷어놔. 어, 커튼을 걷고 이- 커튼을 옆에 어, 걷어놔서 뭘 하려고 했냐면 to see, 보려고 했어. The picture behind it, 그 뒤에 있는 그림을 보려고 했단 말이야. 그 커튼이 실제인 줄 알고. 자, 여기서 봐봐. Who 앞에 컴마 있지. 계속적인 용법이야. 관계대명사. I try to pull the painted curtain aside. 그리고 to see. 이것을 and see로 바꿀 수가 있는 거지. 커튼을 걷었어. 왜? 그 뒤에 있는 picture를 보려고. 음, 이런 말이야. To see를 and see로 고쳐도 된다. 왜 커튼을 걷어서 어, 보려고 했다라는 말이니까. 겉 그것을 그림을 보려고 커튼을 걷었다도 되지만 커튼을 걷어서 그 그림을 뒤에는 그림을 보려고 했다. 이것도 되기 때문에 to see를 and see로 고쳐도 된다. This kind of realistic art was popular. 이런 종류의 사실주의 미술은 어, 인기가 있었다. During the ancient Greek and Roman times. 뭐야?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 And then again, 그리고 또다시 during the Renaissance. 르네상스에 또다시 인기가 있었다 이거죠. Its purpose was to capture a moment. 이거 쓰는 거로 시험에 나오니까 외워놔. 그것의 목적은 뭐다? 한순간을 포착하려는 것이었고, 포착해서 and hold it forever. 영원히 붙잡아두는 것이었다. In this picture, 이 그림에서는 a boy seems to be emerging from the dark space. 한 소년이 어, emerge from 하면은 빠져나온다 이런 말이지. 그 그림이 어두운 공간에서 빠져나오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잘 봐. The boy seems to be emerging from the dark space of the picture를 It seems that a boy emerges from the dark space of the picture 하고 같은 거야. He has one foot on the frame. 그는 뭐야? 한쪽 발을 액자 위에 올려두고 있어. Seemingly 보아하니 trying to pull himself out of the scenes. 뭐야? Out of the scene. 뭐야? 어, 보아하니 그는 노력을 하고 있어. 그 자신을 그 장면에서 빼, 몸을 빼내려고. To these artists, 이러한 화가들에게 what mattered most, 가장 중요했던 것은, 뭐뭐 했던 것은, that이나 뭐 이런 걸 바꾸면 안 되지. 뭐뭐 했던 것은, 가장 중요했던 것은 was the vividness of the moment. 그 순간의 생생함이었다. 그래서 이 밑에서부터 네 줄, 즉, Its purpose was to capture서부터 to these artists what mattered most was the vividness of the moment는 주관식으로 나올 확률이 엄청나게 많다. 그러면 또다시 내용의 흐름을 보자. 현실 모방하기. 많은 화가들의 목표가 현실을 모방하는 거였어. 그래서 유명한, 음, 고대 그리스의 유명한 화가 두 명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들이 수합, 시합을 벌여서 그들의 기술을 증명하고 싶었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그중 한 명이 포도를 그렸는데 질- 실제로 보여서 그것을 먹을, 새들이 먹으려고 했어. 그런데 두 번째가 이겼는데 그 사람은 커튼을 그렸는데 그게 진짜처럼 보여가지고 커튼을 걷고 그 뒤에 뭐가 있는지를 보려고 했어. 누가? 경쟁자가. 그러니까 동물만 속인 게 아니라 사람을 속인 거하고 또 경쟁자를. 어? 요런 사실주의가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에 인기가 있었고 그 이후에 르네상스에도 인기를 얻었다 이거지. 그리고 그것의 목적은 바로 한순간의 시간을 포착하여 영원히 붙잡아 두는 것. 그래서 예로 어떤 그림이 있었어? 소년이 어두운 공간에서 빠져나오는 것. 어, 그는 그 장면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어, 그의 발을, 어, 액자에 올려두고 그 스스로를, 어, 꺼내려고 하고 있었어. 이런 화가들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뭐야? 순간의 생생함이다.